다이아몬드를 캐려고 했는데 동굴 속 안에 갑자기 동굴이 점점 깜깜해졌다. 얘들아, 오늘 우리 동굴 캐러 가는 날이잖아. 빨리 동굴로 가자. 알겠지? 나나지. 예. 근데 동굴은 깜깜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는 횃불이 있어야 돼. 우리 빨리 불부터 찾고 오자. 근데 우리는 불을 붙일 거면 석탄이 있어야 되잖아. 우리 석탄 캐러 가자. 너무 깜깜한데도 그래도 가야 돼. 곡괭이! 곡괭이는 어떻게 하지? 나한테 좋은 수가 있어. 바다로 가자. 부. 나 곡괭이 찾았어. 여기 바다에는 쓰레기를 버렸는데도 쓰레기는 사라졌지만 그랬더니 막 곡괭이가 나오는 거야. 상자에 들어고 있더라고. 자, 이제 동굴로 가볼까? 냐냐냐. 냐냐. 50분 뒤. 아, 동굴이 언제 나오는 거야? 힘들어서 더 이상 못 가겠어. <laughs> 정말 기다려.
꼬부가, 어디 있어 동굴이 도대체?
돌이 있는 곳은 돌이 있다고 했는데. 우리 빨리 돌 캐러 가야 돼.
동굴에 간다면서 동굴에. 동굴은 어디 있는 거야?
돌을 캐면 동굴이 나올 수도 있잖아. 동굴을 캐보자. 탁, 탁, 탁. 어? 으아! 내려간다, 포. 아야야야야. 내 엉덩이. 너무 어두워. 으흐힝.
아까 횃불 챙겼잖아. 횃불, 횃불 어디 있어?
석탄 캐고 횃불 간다며.
석탄을 캐러 횃불에 가는 거 아니야? 횃불 가지고 간 거 아니었어?
아니, 우리가 곡괭이를 찾았잖아. 곡괭이 찾고 석탄을 찾으라고 우리가 아까 전에 말했다고. 우리 석탄이 어디 있는지 빨리 가자. 아, 여기 석탄도 찾자. 그래, 좋아. 탁탁탁탁. 저 검은 색깔 뭐지? 빨간 석탄. 석탄이 아니라 철인데, 철은 곡괭이로 클 수 없는데, 나무 곡괭이로. 어? 너무, 근데 철이 안 나왔어. 여기 있다. 탁탁탁. 와, 횃불 완성. 헤, 우리 이제 횃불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나무 석탄도 다 캐고 가자. 10분 뒤. 헤헤, 석탄 하나하고 한 개밖에 없잖아. 근데 김돌아, 너 왜 이렇게 수상하니? 어? 나 안 수상한 텐데. 근데 주머니에 뭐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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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사탕? 이거 사탕 두 개 아니야? 어, 어떻게 알았지? 집에서 갖고 와서 하나, 아니 두 개. 두 개가 있더라고. 그래서 너희들 혼자 햇벌 가지라고 했지. 뭐야? 우리 빨리 가자. 어이, 근데 점점 어두워지고 있는데 햇불을 설치했는데, 곰돌이 어디 갔지? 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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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무슨 소리지? 고양아, 곰돌아. <laughs> 무서워. 무서워.
시작.
야, 엄마야. 너 사실 우리 놀래라고 생일 축하한 거야. 오늘 생일 될 거는 그래서 동굴 가자 한 거야. 정말. <laughs>